자, 안녕하십니까. 남자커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기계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뭔지 한번 보시죠. 자, 보통은 우리가 이런 tamper나 아니면 이렇게 push tamper형으로 생긴 이런 걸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푹프레스 자동 tamping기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콤팩트합니다. 저는 이거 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면 한 뼘 하고 반밖에 안 돼요. 뭐 생각보다 좀 작습니다. 바에 놔뒀을 때 별로 이질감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이 볼트를 조절해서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각 머신마다 portafilter의 높이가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조절할 수 있게끔 해놨죠. 보게 되면은 요 사이에 portafilter가 쑥 들어가면서 이 안쪽에 센서, 센서에 portafilter가 닿게 되면은 위에 tamper가 내려와서 tamping을 하는 구조입니다. 사람 손이 이래 들어간다고 작동을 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 뒤집어서 보게 되면은 tamper입니다. 예, tamper는 그냥 플랫형 tamper 같네요. 자, 옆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플러스 누르게 되면은 숫자가 올라가죠. 누르는 힘을 조절하는 그런 장치인 것 같고, 요 밑에 클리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위에 tamper가 내려와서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눌러볼게요. 오, 이 내려와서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청소를 하면 되겠네요. 다시 누르면은 올라갑니다. 자, 그럼 일단 이놈으로 실제로 한번 tamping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잘 되는지 보시죠. 자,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수평도 잘 맞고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를 그러면 연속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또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가봅시다. 자, 오늘 이 푹프레소로 연속으로 tamping도 해보고 뭐 한 잔 한 잔 tamping도 해보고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결론은 좋습니다. 좋아요. 특히 바쁜 매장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바리스타들이 항상 고질병이죠. 손목이 빨리 아파요. 빨리 아프고 손목 터널 증후군 잘 오거든요. 근데 요놈 하나 놔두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 괜찮네요. 혹시 조금 바쁜 매장이거나 아니면은 여러 명의 직원이 근무하면서 항상 일정한 맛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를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사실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이걸 빌려와가지고 한번 좀 찍어보는 건데, 어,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